금은 보화는 안 갖다 주지만 내 인생에 있어서 내가 조금 비켜나갈 거는 비켜나가고 조금 더 큰 데로 나갈 수 있는 거는 큰 데로 갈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방생입니다. 그래서 이 사주의 업장 소멸이라는 말이 업장 소멸을 가장 빨리 되고 깨끗하게 되는 게 이 방생입니다.
음. 음.
그래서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반갑습니다.
아, 선생님, 뭔가를 염원하고 막아가고 싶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이번에
음, 음. 자, 이번에는 조금 다른 게 뭐냐면 방생 기도를 합니다.
어.
행사를.
아.
방생 행사를 하는데 우리가 방생이라는 거는요, 내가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나는 업장들이 있어요. 내 사주 속에서.
네.
자, 우리가 어, 우리나라에 그래도 뭐 유명한 분이 이재용 그분이니까, 이재용 그분이 회장님이 태어날 때 수많은 사람이 이재용 태어나시는 그분 태어나시는 시간에 날짜에 태어나셨어요.
음.
근데 다 똑같이 이재용 그 회장님처럼 살지는 못해요.
네. 네.
그거는 뭐냐면 그 어느 가문에서 내가 누구의 자손으로 태어났냐에 따라서 조상의 그늘 아래에서 내가 가지고 태어나는 업장이라는 게 있어요. 어, 사주에.
음.
근데 그 업장 소멸이 우리가 가장 빨리 되고 잘 되는 게 방생입니다.
음.
자손 시험 치는 애들, 이제 커가는 애들 방생을 함으로 해서 학교에서 친구들하고 탈이 없고, 또 내가 방생을 함으로 해서 이 아이가 좁은 데에서 넓은 데로 나가고, 이 방생이라는 게 우리가 이솝 이하에도 나오잖아요.
음. 음. 음.
어느 그 어부가 낚시질을 했는데 잉어가 크다란 게 잡혀가 눈이 너무 슬퍼 보여가지고 나를 살려달라는 식으로 자기가 생각을 해서 그거를 놓아줬더니 우리가 흔히 말하면 금은 보화를 한 거 가져다 줬잖아요.
음.
똑같습니다. 그게 그냥 있는 말이 아니고 금은 보화는 안 갖다 주지만 내 인생에 있어서 내가 조금 비켜나갈 거는 비켜나가고 조금 더 큰 데로 나갈 수 있는 거는 큰 데로 갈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방생입니다. 그래서 이 사주의 업장 소멸이라는 말이 업장 소멸을 가장 빨리 되고 깨끗하게 되는 게 이 방생입니다.
음. 음.
그래서 어, 언제 하냐면 음력 일월달 마지막 날과 음력 이월 초하루 영등달이 들어올 때 딱 겹치는 마지막 날 해요.
네. 음.
그러면 음력 이월 초하루에 이월 초하루가 방생 날짜야.
아. 아, 네네네.
네, 방생 날짜. 이월 초하루 날 음력 일월달 잘 보내고 음력 이월달 바람달이 가장 센 달이 음력 이월달입니다.
음. 음.
그래서 음력 이월달이 생일이 있는 분들, 윤달에 생일이 있으신 분들, 계묘년에 조상 줄력이 강하신 분들, 작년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집안에 초상이 나신 분들, 이런 분들은 방생으로 인하여서 업장을 풀어내는 게 제일 좋고요.
음. 음. 음.
그 다음에 또 하나, 우리가 일월, 음력 일월 십사일, 양력으로는 이월 이십삼일 홍수매기 이 차 행사를 합니다.
음. 음, 네. 음. 네.
일 차 때 다 못 해드린 분들 이 차 때 지금 신청을 받고 있기 때문에 하는데, 자, 일 차 때 하셨던 분들, 이렇게 한 분, 두 분 하신 분 말고 한 가족으로 하신 분들 있잖아요.
네.
이런 분들은 제가 방생을 해드리겠습니다.
음.
이월 초하룻날 방생 행사에 신청하시면 되고요. 일 차 때 신청을 하신 분들 중에서 이 차 홍수매기를 연달아 신청하고 싶은 분들이 많아요.
네.
그러니까 그만큼 사는 게 힘들고 지금 두려운 시절이라는 걸 그분들도 아시는 거죠.
음.
중복으로 하시는 분들, 홍수매기를.
음.
그러면 제가 이월 초하룻날 영등달에 방생을 해드리겠습니다.
어.
이 홍수매기 안, 안 하신 분들 중에서도 방생을 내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월 초하룻날 방생 행사를 하니까 요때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.
미리 신청해야죠.
미리 신청을 하셔야 돼요.
네.
너무 빠듯하게 신청하시면 또 끊깁니다. 왜냐하면 한, 한계가 있어요.
음.
어, 그래서 이월 초하룻날 제가 방생, 어, 행사를 하니 요때 신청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월 초하룻날 가정 가정 축원해가지고 개개인이 신청하시는 분 개개인, 어, 축원을 해가지고 방생을 해드립니다.
음. 음.
어.
하면 할수록 좋은 거잖아요.
하면 할수록 좋아요. 작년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저희 신도분들은 방생을 여섯 번, 두 달에 한 번씩 하신 분도 계세요. 저하고 같이 나가서. 근데 너무 잘 돼가 있어요. 어. 좋은 거는 많이 하면 좋아요.
음.
그렇지만 이제 힘들고 거기까지 신경을 못 쓴다 하시는 분들은 단 일 년에 한 번이든 두 번이든 방생은 꼭 하셔라.
감사합니다, 선생님.